처음은 누구에게나 긴장과 설렘을 느끼게 합니다. 고달픈 수험생 생활을 끝내고 한양에 입학한 신입생들을 응원하고 축하하는 한양대학교 칠십구 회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딱딱함을 벗어던지고 다채로운 행사가 열린 설렘 가득한 입학식 현장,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응원단 루터스의 무대로 포문을 알린 칠십구 회 입학식은 출발과 환영, 꿈과 비전, 축하와 공감, 그리고 희망의 빛을 주제로 색다른 무대가 꾸며졌습니다. 미래의 한양을 이끌어갈 삼천오백오십오 명의 신입생과 가족이 참여한 가운데 김종량 이사장과 이영무 총장, 손용근 총동문회장 등 교무위원과 학과장이 함께했습니다. 오프닝 갈라쇼는 다양한 과의 십팔 학번 신입생과 연극영화학과 학생들이 주축을 이룬 뮤지컬 공연으로 참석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어서 이영무 총장이 한양의 오늘과 교육을 주제로 신입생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영무 총장은 미래를 위한 한양의 쓰리에스 교육 혁신을 통해 창의적이고 국가 성장에 기여하는 사랑의 실천가를 양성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다음으로 김종량 이사장이 교전 실세 봉을 당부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교양인, 전문적이고 실용적인 세계인, 그리고 타인을 위해 봉사하는 한양인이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또한 삼십이만 한양동문을 대표한 손용근 총동문회장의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신입생들을 위해 묵묵히 헌신한 가족들과 연극영화학과에 입학한 배우 김소현의 인터뷰가 진행돼 화제를 모았는데요. 대단원의 마지막을 장식한 무대는 신입생과 재학생, 직원이 함께 한양인들의 공감을 자아내는 가사와 안무의 뮤지컬로 칠십구 회 입학식을 한층 더 풍성하게 장식했습니다.
네, 선배들도 아니고 동기들도 아니고 후배들을 위해서 공연 준비 열심히 했고요. 어, 후배들 꼭 교양에서 만나고 싶습니다.
이와 더불어 신입생들은 앞으로 이루고 싶은 꿈을 희망의 종이 비행기에 담아 날리며 힘찬 미래를 다짐했습니다.
많이 설레임을 가지고 있고 한양인으로서 크게 성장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네, 지금 가장 기쁩니다.
제가 꿈꾸던 대학생활은 제 동기들과 선배님들 같이 과잠을 입고 대학교를 거닐며 같이 학식을 먹고 싶습니다. <laughs>
십팔 학번 여러분, 환영합니다. 십팔 학번 화이팅! 새내기 입학생들에겐 그 누구보다 벅찼을 하루. 한양인이라는 새로운 명찰을 달고 펼쳐나갈 십팔 학번 새내기들의 대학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칠십구 회 입학식 현장에서 채널H 윤도현입니다.